목사님 오늘 말씀은 어디로 정하셨습니까? 네, 오늘 말씀은 창세기 50장 24절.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이 말씀 중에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음. 그 부분을 좀 업적으로 면 좋겠어요. 사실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맹세를 하시고 네. 그 약속하신 그 땅에 반드시 이르게 하시겠다. 이말씀이죠 예, 네, 그 말씀이기도 한데 네. 이 창세기는 사실은 이제 모세가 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음. 기록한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의 그 핵심이 성경 전체 중에 창세기가 가장 기본이 된다는 이야기들 많이 해요. 네. 창세기는 다 나온 것 같아요. 음. 가장 중요한 내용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음. 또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아하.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 어떤 일을 하시는지. 네. 반복되는 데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사람은 반역하고 음. 다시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음. 그런데 또 다시 반역하고 음. 그런 하나님은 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리고 그 만민을 구원해 가시는 역사를 결국은 어떻게 이루시는가를 음. 요셉을 통해 우리한테 보여주신 것 같아요. 네. 요셉이 어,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는 신앙 고백을 하고 있거든요. 네. 어, 나는 이제 죽고 없지만 음. 하나님은 자기 맹세를 어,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그 믿음과 음. 유언을 남겼잖아요. 네. 그게 이제 창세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하. 성경은 하나님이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 또 나를 위해 하나님이 뭘 하시는가를 가르쳐 주신 말씀인데 음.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되시고 아멘. 음, 이게 맹세니까 이게 관계가 보통 관계가 아니잖아요 네. 사실은 맹세를 제대로 지킬 수 있는 관계가 힘으로도 안 되고 음. 돈으로도 안 되고 결심으로도 안 돼요 근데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자기 혼자 맹세하고 자기가 끝까지 지킵니다 음. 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부모님들은 돌아가시기 직전까지도 못해준 것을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려요 네, 정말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음. 혼자 맹세하고 음. 혼자 끝까지 지키시는 음. 그 마음이 하나님 마음인 걸 창세기를 통해 이제 어떻게 보여 주셨냐면 결국 요셉이 음. 요셉이 열매거든요. 네. 요셉은 별로 한 일이 없지만 음. 하나님이 요셉에게 하나님을 끝까지 믿는 믿음의 삶을 살게 만들어 버리셨거든요. 아멘. 음. 그렇게 만들면서 창세기가 끝나더라고요. 네. 우리가 신앙에 대한 염려가 많아요 음. 또 삶에 대한 염려도 많고 그런데 우리에게 일어나는 사건 상황들은 나를 하나님이 맹세하신 걸내삶 속에 이루시는 분임을 믿는 믿음이 내 안에 깊이 간직되도록 음. 하나님 끝까지 돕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은 부모가 자기를 어떻게 도운지 몰라요. 부모는 이미 계획이 다 있거든요. 네. 이 아이가 앞으로 커서 이 과정을 겪어야 어른이 되고 직장도 잡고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으흠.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산다는 걸 아니까 그 과정 하나하나를 지금 음. 다 계획 속에 하고 있죠. 음. 애들은 뭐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왜 초등학교 <laughs> 가는지 모르고 막 가고 뭐 가라니까. 뭐 가라니까 가고 우리에게 일어난 사건들이 음. 우리는 의미를 못 느낄 때가 있어요. 음. 오해할 때가 있어요. 네. 아 이건 정말 무의미하다. 음. 이건 정말 억울한 시간이다 음. 이건 정말 지워버리고 싶은 시간이다 그런데 네. 하나님은 이게 하나하나가 필요해서 음. 그 과정을 통해 나에게 아 하나님이 자기가 맹세하시고 자기가 반드시 이루시는구나 하는 음. 걸 믿는 믿음이 생기도록 도우시는 하나님 음. 그게 창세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하신 말씀인 것 같아요 음. 마지막 요셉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내신 분이 하나님이 구나 음. 음. 우리의 인생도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고, 그 중에 이제 하이라이트가 죽음인 것 같아요. 음. 죽음 앞에서는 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고백이다. 그렇죠. 나오죠. 음. 그렇죠. 삶의 과정이 하나님이 나를 자기가 얼마나 나에게 신실한 분인가를 알게 하시는. 손길 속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 음. 이게 창세기를 통해 요셉을 통해 보여주셨기 때문에 참 우리가 여유를 가지면 좋겠다 음. 그래요 네, 마음의 여유를 갖고 내가 노력을 해야 되지만 음. 내노력으로만으도안 되고 음. 또 내가 부족하지만 내가 부족하다고 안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혼자 맹세하신 것을 이루시는 분임을 믿게 만드시는 분이구나 요내 진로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안 되는 내 성품도 결국은 하나님이 고치시고 부족한 믿음도 하나님이 채워주셔서 요셉 같은 결실을 맺게 하신다는 그런 말씀이죠 목사님? 예, 예. <laughs> 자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